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방탄소년단 RM과 V의 조합, R&B를 아시나요? 이 둘이 함께 부른 노래이자 V의 첫 자작곡, 4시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되었습니다. 물론 4시는 처음 공개되었던 2017년 녹음실 상황을 통해 간략한 작업 설명을 전해주기도 했습니다. 먼저 그때 풀렸던 4시 비하인드 스토리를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RM은 이 곡의 취지는 비의 감성을 테마로 제대로 만들어보자 라고 말했고, 이어 구체적인 이야기를 털어놓았는데요. 비가 새벽 4시 공원에서 친구를 기다리거나 혹은 지민이를 막 기다리고 이럴 때 그때가 너무 좋아서 그때의 감정을 노래로 만들고 싶다 라는 얘기를 RM에게 전해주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RM이 어느 날 달에게 길고 긴 편지를 썼어 라는 도입부를 썼고, B 파트는 V가 쓰고 이후 후렴은 V가 쓰고 RM이 한 번 더 조정을 하면서 곡을 완성시켰다고 하는데요. 다시 한번 RM은 V가 전해준 감성을 노래로 만들어보자 라고 해서 완성시킨 노래임을 상기시켰습니다. 실제로 경험했던 일 같죠? 그렇다면 V는 왜 새벽 4시 공원에 앉아 친구를, 지민이를 기다린 걸까요? 그 사연은 또 만두 사건이었습니다. 만두 사건은 V와 지민의 듀엣곡 친구에서도 언급되어 회자되었던 사건인데요. 간략히 설명하면 드라마 촬영을 마치고 오자마자 안무 연습을 해야 했던 V는 배가 너무 고파 만두를 먼저 먹고 안무 연습을 하고 싶었고, 지민은 다들 배고프니까 안무 연습을 하고 난 후에 만두를 먹으라고 말하면서 둘 사이에 갈등이 생겼었던 사건이었습니다. 둘이 얘기를 하다 또 멤버들 다 같이 얘기하면서도 쉬이 풀어지지 않았던 그날의 갈등은 슈가가 지민을 데리고 술을 먹으러 나간 것으로 일단 일단락이 되었었는데요. 지민은 이후 뒷공원에서 둘이 다시 만나서 얘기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비는 박수를 치며 그때 쓴 게 4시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가 정말 새벽 4시인가 4시 반인가 했다는데요. 종합해서 보면 만두 사건으로 이후 비는 새벽 4시 공원에 앉아 지민을 기다렸고, 갈등이 정리된 후 생각을 하니 지민을 기다렸던 그 시간들이 기억에 남아서 그 감정을 RM에게 얘기를 했고 4시를 완성시켰던 것입니다. 어스름한 공원에 노래하는 이름 모를 새, Where are you? 왜 울고 있는지 여긴 나와 너뿐인데 Where are you? 라는 가사가 조금 더 이해가 가고 그 감정이 조금 더 다가오는 비하인드였는데요. 만두 사건이 4시와 친구를 탄생시켰습니다. 이에 팬들은 이런 명곡을 탄생시킬 거라면 가끔 싸워도 괜찮을 것 같다 라는 우스갯소리도 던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4시에 3주년을 축하하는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